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올 가을에 두 번째 가을 패션 영상을 들고 왔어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여러 디자이너 브랜드 에프더블유 시즌 옷들이 막 엄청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얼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쁜 옷들을 야금야금 막 모아왔거든요. 브랜드 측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진짜 소량의 옷들 빼고는 전부 다 제가 내돈내산한 그런 옷들이고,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신 것들도 제가 그중에서 좋아하는 것들을 제가 직접 골라서 다 직접 골랐기 때문에 믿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쁜 옷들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특히 오늘 영상에서 절대 또 빼먹으면 안 되는 포인트는 제가 진짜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진짜 꼭꼭 소장하셨으면 좋겠는 코치넬레 백으로 코디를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다 같은 고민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결혼식이나 아니면 미팅을 갈 때나 좀 그런 중요한 자리들에 좋은 가방이 꼭 필요하잖아요. 근데 명품백은 좀 몇백 칸의 명품 가방은 너무 부담스러운데 그만큼 또 퀄리티가 좋고 오래오래 잘 들 수 있는 그런 가방 없을까? 그런 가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코치넬레가 어떤 브랜드냐면 삼사십 년 이상 이렇게 가죽을 다룬 이탈리아 장인분들이 되게 섬세하고 다루기 까다로운 그런 최상급 카프 레더 소재를 사용해서 가방을 만든 그런 이탈리아 브랜드예요. 제가 또 좋아하는 논나 할머니께서 또 이탈리아 현지 매장에 가서 소개하신 영상도 있거든요. 거기도 댓글을 보면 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가격에 공 하나가 빠진 줄 알았다고, 그만큼 퀄리티가 좋다. 그래서 트렌디하게 백을 들고 싶은 직장인분들, 그리고 가방 어디 좋은 거 없나 찾아다니는 사회초년생분들도 꼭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 가방. 이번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그 가방 중에 제일 눈에 띄던 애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요번 신상 라인이더라고요. 살짝 이런 아이코닉한 그런 느낌을 주면서도 되게 세련된 그런 백이에요. 이 쉐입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살짝 요렇게 비대칭으로 이렇게 되게 과감한 라인을 썼잖아요. 아, 되게 고급지다는 느낌이 바로 들었는데 이게 이탈리아 shiny calf skin을 쓴 거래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매끈한? 아, 딱 봐도 그냥 고급진 느낌이 막 나잖아요. 제가 또 좋아하는 가방 스타일이 요런 각 잡힌 가방이거든요. 그리고 안쪽은 되게 또 고급지게 스웨이드에다가 여기가 지퍼 안감이 있어서 반으로 딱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두 군데로 수납을 이렇게 나눠서 하기가 되게 용이하고, 그리고 이렇게 마그넷으로 이게 똑딱 이렇게 잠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팔에다 딱 이렇게 맸을 때가 진짜 예쁜데, 이 예쁜 이유가 여기에 이렇게 대칭 형태로 포인트가 되는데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들었을 때 뭔가 아, 되게 샤프한 그런 느낌? 먼저 요거 이런 트위드랑 같이 매치를 해봤거든요. 요거 제가 봄에 소개해드렸던 그 트위드 제품인데 루캐스트는 또 워낙 트위드 맛집이잖아요. 아직까지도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올 가을에도 그냥 보내기가 아쉬워서 이렇게 같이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죠? 이런 포인트들이 되게 고급스럽고 트위드도 또 잘못 입으면 조금 노숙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이 백을 같이 드니까 되게 세련된 느낌? 짠! 다음에 여기 또 가죽에다가도 한번 들어봤는데 이제 또 가을하면 가죽이잖아요. 가을에 이런 가죽 자켓 입으면 또 그렇게 멋스러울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또 저렴한 거 이제 잘못 입으면 되게 저렴한 티가 많이 나는 그런 게 가죽 제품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가죽은 되게 반딱거리는 게 아니고 좀 매트한 재질의 좀 고급진 그런 느낌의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입었을 때 좀 우아한 느낌? 그래서 이렇게 버튼도 크게 세 개로 빵 돼가지고 포인트가 되고 크롭한 기장이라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요, 저는 여기에 주머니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트위드랑 또 가죽 자켓이다 보니까 잘못 입으면 또 너무 꾸민 느낌이 나서 일부러 좀 더 너무 꾸미지 않은 되게 쿨한 느낌의 그런 데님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입어보니까 이 데님 팬츠가 되게 또 찾으면 없는 그런 클래식한 핏의 바지더라고요. 입었을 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울 앞에서 막 혼자 방방 뛰고 그랬는데 앞쪽이랑 뒤쪽에 스티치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이게 또 좋은 원단이라서 이염이 없고 또 물도 잘 안 빠진다 하더라고요. 여러 번 세탁을 해도 좋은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진짜 세련된 그런 느낌의 바지라서 너무너무 강력 추천합니다. 짠! 다음은 한 시즌 또 쓰고 마는 게 아니라 진짜 오래오래 들 수 있는 그런 클래식한 백이에요. 이거를 제가 또 여러 착장으로 막 코디하면서 느꼈는데 요게 이 카멜 컬러가 생각보다 어느 착장이나 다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냥 블랙 코디에다가 입어줘도 포인트가 되고 화이트 입어도 포인트가 되고 그냥 요번 가을에 요거 컬러 하나면 되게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우선은 이 가방의 카멜 컬러 자체가 우선 너무 고급스러운데 요런 골드 버클이랑 시그니처 펜던트거든요. 요 모양. 요런 것들이 되게 디테일을 더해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딱 더해주는 그런 코치넬레만의 특징이 되게 드러나는 그런 백입니다. 예쁜 뽀얀 핑크색으로 컬러가 되게 다른 안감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많이 들어가도 가방이 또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단단하게 쉐입이 고정돼서 막 넣어도 모양이 안 망가지고 딱 이런 예쁜 모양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제 또 최애 착장 중에 하나인 다이애그널의 top을 같이 입어줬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다이애그널 룩북 떴을 때 별로 관심이 없던 애였거든요. 근데 직접 보니까 얘가 되게 눈에 띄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입어봤는데 아, 이거다 싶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거 딱 다이애그널 스타일이잖아요. 여기 팔이랑 여기 아래쪽에 이런 수술 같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좋았던 게 이런 니트 스타일인데 크롭한 게 또 잘 없잖아요. 그냥 니트 같은데 이런 디테일들이 더해져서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근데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은 여기 아래가 이게 이 신축성이 없어요. 그래서 잘못 팍 입다가 찢어질 것 같아. 여기다가는 이하 가죽 팬츠를, 잉? 이하 가죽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요거 진짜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착장을 보고 남자친구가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 그런 착장인데 되게 빈티지하면서도 자연스러운 그런 가죽의 H라인 스커트예요. 이런 좀 가죽 롱 스커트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가죽 자체가 전혀 번떡거리지가 않고 되게 고급진 그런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오히려 어, 힙하면 힙했지 절대 부담스럽거나 과하다는 느낌은 안 들고, 그래서 가죽이 좀 부담스럽다 하셨던 분들도 꼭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이번에 짧은 스커트랑도 같이 매치를 해봤거든요. 요거 인사일런스 스커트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또 홍대 촌놈이잖아요. 진짜 오랜만에 신세계 강남에 갔거든요. 거기 오 층에 이제 W컨셉 입점돼 있고 그런 디자이너 브랜드 렉토랑 그로브랑 막 엄청 지금 입점이 돼 있다고 해서 놀러 갔는데 거기 갔다가 눈이 휘둥그레져서 산 그런 스커트입니다. 살짝 low rise의 그런 짧은 스커트인데 아래쪽이 되게 러프하게 이렇게 커팅이 돼 있어요. 그리고 랩 형식으로 이렇게 감싸서 입는 그런 스커트인데 그래서 트렌디하게 딱 포인트 주기 좋고 크롭한 데다 해서 배 살짝 보이게 입어줘도 예쁘고 되게 좀 큰 박시한 셔츠 위에 레이어드하거나 아니면 바지 위에 입는 것도 딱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쯤 있으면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치마예요. 이 스커트 색이 요거랑 진짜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꼭 코디를 해야겠다 했는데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이 두 개가. 이번엔 또 좀 깔끔한 그런 포멀한 코디 한번 입어봤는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거, 요거랑 같이 또 매치를 해줘봤는데 딱 어떤 느낌이냐면 완전 기본템인데 또 찾으면 없는 거. 그 낫띵리튼 이번 시즌에 또 청담 비이커에 열려가지고 또 바로 가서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완전 내 거다, 사야겠다 해가지고 오히려 요거를 사왔는데 진짜 낫띵리튼이 요런 기본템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퀄리티가 너무 좋고 이게 이런 여유로운 실루엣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이게 캐시미어 혼방 소재래요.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따뜻하고 부드럽고 아무튼 그런 웜한 느낌이 나는 이런 니트입니다. 이거 직장인분들이 꼭, 직장인분들이 꼭 이렇게 입어주셨으면 좋겠다 했던 그런 룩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또 다른 느낌이 나는 비트호보 백인데 shiny calfskin 버전이에요. 딱 봐도 이렇게 매끈한 이런 가죽이 느껴지잖아요. 생활 방수 당연히 되어 있고 이거는 안에 이런 브라운 컬러의 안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고급지다. 이런 반짝이는 가죽에다가 이런 실버 포인트 들어가니까 되게 세련되고 뭔가 좀 샤프한 그런 느낌? 그래서 실버 주얼리 잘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있으면 또 되게 잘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또 생각보다 캐주얼하게도 들기 좋거든요. 제가 이번에 산 옷들 중에서 진짜 진짜 마음에 드는 옷 중에 하나인데 요거 드파운드에서 나온 요런 라인 배색이 되게 눈에 띄는 그런 캐주얼한 느낌의 트위드 가디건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께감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포근하고 따뜻하고 그런데 생각보다 진짜 가벼워요. 어, 트위드는 조금 너무 포멀한 느낌이다, 조금 각 잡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있으시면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휘뚜루템 아니에요? 여기다가 저는 또 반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주는데 반바지랑 부츠에 또 같이 입어주니까 아, 또 힙하고 쿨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살짝 하나 아쉬운 거는 주머니가 없어요. 그래서 살짝 인생이 복잡해질 수 있는 그런 옷이고, 그래서 이런 니트 질감에다가 살짝 이렇게 샤인한 컬러의 가죽을 같이 딱 하니까 어, 너무 예쁘지 않나. 이 위에다가 한번 블루 정도 걸쳐봤거든요. 요거는 사실 제가 남자친구 생일 선물로 준 건데 뭐 원래 이런 게 또 어, 니께 내 거고 하는 그런 거니까 너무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묘한 뽀얀 되게 깨끗한 핑크 컬러의 패딩이에요. 그래서 아, 또 흔하지 않은 컬러라서 소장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소재도 되게 바스락바스락한 되게 가벼워 보이는 소재고 실제로도 진짜 가벼워요. 이런 것도 무거우면 잘 안 입게 되는데 남성분들이 입으면 살짝 크롭한데 여성분들이 입으면 오버사이즈로 입을 수가 있고 아래가 잡혀서 이렇게 어벙하게 예쁘게 핏이 나오는 이렇게 캐주얼한 옷에다가 입어줬을 때, 들어줬을 때 딱 그런 꾸안꾸 느낌이 딱 드는? 다음은 짠! 요거 마지 바게트백. 완전 트렌디한 그런 백이잖아요. 아, 이거 딱 보자마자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다 생각했는데 요거 다크 브라운 컬러고 이렇게 골드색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너무 잘 어울려, 두 개가. 저 같은 경우에 이거 만약에 친구가 메고 오면 아, 되게 예쁘고 되게 트렌디하고 특이하다 해서 계속 보다가 혹시 가방 어디 거냐고 물어볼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당연하게 이렇게 각이 동그랗게 잡혀있는데 앞쪽에서 보면 이렇게 곡선이 되게 유려하게 들어가서 아, 되게 우아한 그런 느낌을 주고 동글동글 입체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을 열어보면 진짜 많이 들어가요. 되게 작아 보이는데 은근히 크고 똥똥해가지고 입체감이 있어서 안에 물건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돌려서 잠그면 됩니다. 저는 좀 이렇게 편안한 룩에 코디를 해줘봤는데 이런 깔끔한 룩이나 코트나 어, 자켓 이런 거 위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이번에 또 제가 또 좋아하는 룩 중에 하나인데 기본템 하면은 또 아모멘토가 아닐까. 그래서 아모멘토 보자마자 아, 이 셔츠는 사야 돼 해가지고 가져온 건데 여러 컬러 중에 이 버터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첫 단추를 빼고는 다 이렇게 히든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들기 되게 좋고 보시면 뒤에 기장이 앞 기장보다 살짝 더 길어요. 그래서 움직였을 때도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 이게 한 번 사두면 사계절 내내 되게 레이어드하기도 좋을 것 같고 단독으로도 입을 수가 있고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바지. 이런 베이지 컬러로 되게 아, 막 입기 좋은 팬츠 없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요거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꼭 추천을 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살짝 세미 와이드 실루엣이고 특이한 게 이렇게 밑단에 디테일이 있어요. 브랜드 로고 각인이 딱 들어가 있고 이 벨트를 앞으로 하면 조거, 뒤로 하면 살짝 이렇게 어벙한 되게 예쁜 핏으로 나오는 그런 바지거든요. 하나 있으면 여러 방면으로 활용을 하기 되게 좋을 것 같고 이게 페이크 스웨이드 원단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조금 따뜻하고 겨울까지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요 위에다가는 마리떼 블루종 이렇게 겉옷을 또 한번 입어봤어요. 이번에 홍대에 또 마리떼 매장이 생겼다 해가지고 또 한번 가봤거든요. 요것도 관심 없었는데 꽂힌 그런 옷. 이게 또 유니섹스 제품이라서 남성분들도 입기 되게 좋고 제, 저는 지금 이거 에스 사이즈를 입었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크게 또 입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옷인데 안쪽을 보면 되게 누빔처럼 따뜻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 입어봤을 때 오히려 룩북 사진보다 직접 입었을 때가 훨씬 훨씬 예쁘더라고요. 아래쪽이 예쁘게 딱 어벙하게 자리를 잡고 뒷판도 되게 특이하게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잡혀있거든요. 그래서 아, 입었을 때 되게 예쁘다 해서 가져온 그런 제품이고 이런 컬러감이 딱 돋보이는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다음 마지막 비트 클래식 백! 요것도 시그니처 백이거든요. 저는 요거 블랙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동생이랑 엄마가 그렇게 탐을 냈던 가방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네모나게 각이 딱 잡혀가지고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그런 가방이고 요것도 하나 있으면 되게 되게 오래 들 수 있는데 이번에는 아이보리 컬러로 가져와 봤거든요. 이렇게 top handle로 들기 되게 좋고 되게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지고 요것도 이런 골드 버클이랑 이런 시그니처 포인트가 딱 되는 안쪽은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되게 알차게 꽝꽝 넣을 수 있고 안쪽에 포켓 그리고 자크 포켓 두 가지에다가 바깥에는 또 아웃 포켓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카드 넣고 쏙싹쏙싹 빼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옷이 있어서 이렇게 노티아 트위드랑 같이 매치를 해줘봤는데 진짜 너무 잘 어울리죠. 아, 뭔가 제니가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크롭 트위드랑 같이 입어줘봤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살짝 보들보들한 되게 양털처럼 양 같은 그런 느낌의 트위드인데 되게 원단이 탄탄하고 뭔가 고급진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부들부들한 느낌이 나고 또 여름에는 실버지만 또 이런 골드 딱 포인트 되면 엄청 고급지잖아요. 여기다가 또 이제 노티아 팬츠 요거를 같이 입어줬거든요. 요것도 인스타 스토리를 보고 되게 많이
되게 많이 물어보셨던 제품인데 이렇게 투턱이 들어가서 세련된 핏이 느껴지는 슬랙스예요. 입었을 때 샬랑샬랑 이렇게 편안하고 유려해 보이는 그런 실루엣이고 이런 내부 단추나 버클 이런 게 신경을 진짜 많이 썼구나 티가 많이 나는 퀄리티가 탄탄한 바지예요. 이렇게 트위드나 니트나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꼭 하나쯤 있어야 할 그런 기본템입니다. 이렇게 이번 코치넬레와 함께한 가을 패션 영상을 마무리해볼게요. 추워지기 전에 또 예쁜 옷들 많이 가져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